안녕하세요. 비씨, 온타리오, 알버타 공인 모기지 브로커 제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down payment gift fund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인터넷을 보고 있다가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부분 중에서 왜 모기지 브로커마다 down payment 관련된 규정이 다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은행에 소속된 분들은 모기지 브로커가 아닙니다. 아, 모기지 스페셜리스트 아니면 은행 직원이고, 모기지 브로커는 공인 라이센스가 있으셔야지 모기지 브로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기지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담당하는 은행이 오십 군데가 넘어가기 때문에 은행마다 down payment의 규정이 전부 다 달라요. 그리고 이 down payment가 출처가 어디서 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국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왜냐면은 캐나다와 관계가 안 좋은 이런 국가들도 있거든요. 이런 국가에서 돈이 왔을 때는 down payment로 인정받기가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해외 송금으로 오는지, 세 번째로는 캐나다 안에서 오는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시나리오로 이렇게 분류가 될 수 있는데, Canadian 친구들을 제외하고 어, 보통 한국 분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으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는 세금 문제입니다. 모기지 담당하시는 분들이 사실 세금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세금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파이낸스 쪽에서 최소한 일을 하거나 내가 모기지 담당자라고 하면은, 저는 모기지 담당자의 역할은 승인을 받아들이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목표겠고, 두 번째로는 돈을 세이브하고 돈을 벌어다 주는 역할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세금에 대한 문제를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은 세금에 대해서 완벽하게 어드바이스를 주라는 얘기가 아니고, 적어도 한국에 있는 세무사와는 상담을 해보시고 나서 증여 처리할 때 어떠한 세금 문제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꼭 이해하고 진행하셔라 라고는 최소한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down payment에 문제가 있었을 경우에 아 그냥 기프트로 처리하세요, 이런 식으로 무책임하게 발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조심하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런 세금 문제로 인해서 피해를 많이 보신 분들을 제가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두 번째로는 down payment가 해외에서 송금으로 왔을 경우에 어떤 은행은 십오 일만 계좌에 묶여있으면 되고, 어떤 은행은 삼십 일, 어떤 은행은 육십 일, 어떤 은행은 구십 일, 왜 이랬느냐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프트 펀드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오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대부분의 은행에서 삼십 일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적어도 통장에 묶여 있어야 되는 돈인 거죠. 바로 사용이 가능한 은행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은행을 한 군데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gift fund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는 본인 통장에 들어가 있으셔야지 우리가 진행할 수 있는 은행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개수가 많아진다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조건이 지금 좋았을 때는 여러 은행으로 진행할 수 있는 이러한 옵션들을 열어놓고 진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조건이 왔을 때 좋은 은행으로 진행할 수 있는 이러한 조건들을 만들어 놓고 진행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급하게 진행하는 경우에 십오 일만 있어도 이렇게 진행이 가능한 은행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은행에서 진행이 가능하지만 조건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은행 규정으로는 십오 일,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이렇게 규정할 수 있지만은 은행에서 이상한 낌새를 이제 느끼거나 혹은 담당자에 따라서 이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특정 은행에서 규정으로는 삼십 일이라고 적혀 있지만은 육십 일, 구십 일을 요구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수를 없애기 위해서는 적어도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는 묶어놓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은행의 나의 개인 사정상 예를 들어서 내가 갈 수 있는 은행의 조건이 두 가지, 세 가지밖에 안 됐을 경우에는 변수를 없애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down payment가 이치에 맞아야 됩니다. 돈만 있다고 해서 은행에서 전부 다 받아주는 것이 아니고 스토리가 이야기가 맞아야 돼요. 내가 일 년에 연봉이 오만 불인데 오만 불이라고 하면은 사실 생활비 빼고 나면은 사실 남는 돈이 거의 없는, 어, 인컴이거든요. 사실은 캐나다에서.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 사람이 십만 불, 이십만 불 down payment가 있다. 오만 불 인컴으로. 이 경우에는 은행에서 어떻게 자산을 축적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모기지 브로커가 설명을 하면은 크게 문제 삼는 경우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은 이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해외에서 받은 자금이 삼십 일만 유지가 되어 있다. 근데 은행에서 육십 일치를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은 부모님의 있던 이 계좌의 출처까지 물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치가 안 맞았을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기프트로 받는 금액이더라도 최소한 육십 일에서 구십 일 정도가 묶여 있다고 한다면 이 추가적인 변수를 피할 수 있는 전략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기프트 같은 경우에도 육십 일에서 구십 일 동안은 묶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본인 계좌에서 오는 경우에는 꼼짝없이 구십 일을 보여주셔야 돼요. 이제 down payment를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캐나다 안에 한 두 군데 은행이 있습니다. 어, down payment가 이십 퍼센트 이상일 때, 삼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는 삼십 일치만 요구하는 이러한 은행도 있지만 해외에서 송금으로 오는 경우에 이 경우에는 육십 일치 이상을 대부분 요구하는 게 흔한 케이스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무책임하게 gift 처리하세요, 문제 없을 거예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